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앞에 회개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을, 하나님 아버지, 주님을 제 마음의 주인으로 삼고 살겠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그 믿음으로 저의 십일조를 하나님께 온전히 드리며 살겠다고 다짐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올 삼월부터 하나님께 십일조를 드리지 않았습니다. 빚이 있고 빚이 있다는 이유로 제가 하나님께 드리지 않았는데 그것이 마음에 큰 부담이 되었지만 몇 달이 지나니 무감각해졌습니다. 아니, 올 삼월부터가 아니라 올 초 들어와서인 것 같습니다, 주님. 그러면서 크고 작은 일들이 생겼습니다. 목돈이 들어가는 일이 생겼습니다. 산에 갔다가 넘어져서 왼쪽 무릎을 꺾였는데 그것이 지금까지 후유증으로 통증이 있고 엑스레이 상에서는 아무 이상이 없다는데 병원에서 엠알아이를 찍어보라 해서 엠알아이 찍었는데 아무 일도 없이 큰 돈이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제 차가 멈추어서 아들 차를 가져왔는데 가져오기 첫날 출근하면서 빗속에 작은 접촉사고를 제가 내었습니다. 그래서 저의 차도 큰 돈이 들어가야 되고 상대방의 차도 수리비가 들어가야 할 상황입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제가 미워서 당해봐라 하고 하지는 않으시는 것을 압니다. 그런데 제가 아버지께 십의 일조를 드려도 더 이상 빚은 지지 않고 이자 갚고 이자를 내고도 조금씩 갚아나갈 수 있는 상황이었지만 제 마음이 하나님보다 돈을 따랐던 것을 회개합니다. 하나님, 이제 어떠한 일이 있어도 맘몬에 속지 않고 타협하지 않겠습니다. 전에는 십의 일조를 드리는 것이 얼른 복을 받고 빚을 갚고 하나님이 물질의 목적이 있었지만 아버지, 이제, 이제 지금부터는 정말 온전히 마음으로 하나님이 저의 주인이심으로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고 당연히 아버지 하나님을 믿음으로 사랑함으로 아버지 것을 주신 것에 감사해서 십의 구조를 쓰게 하신 것에 감사드리며 내 마음과 정성을 아버지께 드리기를 다시 결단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제 마음이 잘못되었음을 고백하고 회개합니다. 하나님, 용서하여 주세요. 제가 하나님이 저를 보아주시고 기억하여 주셔서 돌이킬 수 있는 마음을 주시고 무뎌진 마음을 일깨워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마도 일 년에 이런 일이 없었다면 저는 죄의식 없이 착각하며 맘몬을 따라갔을 것입니다. 아버지, 이게 저입니다. 아버지는 저를 너무나 잘 아시니까 더 이상 죄의 길에 빠지지 말라고, 하나님 아버지를 잊지 말라고 저를 깨워주시고 불러주셔서 너무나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기쁜 마음으로 오늘도 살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친구 난숙이를 만납니다. 친구에게 영의 지식책을 나누어 줄 것입니다. 이 책을 통해서 친구가 하나님을 더 잘 알기를 원하오니 그 시간이 은혜로운 시간이 되게 성령님께서 함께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